안녕하세요. 캔니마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잠깐만요. 오늘 소개할 것은 원피스피규어. 네, 원피스피규어 어 원피스피규어 정품입니다. 잠시만요. 네, 이거 반프레스토 정품이고요. 이거는 그 양이 있고, 이게 있고, 음, 이렇게 생겼고, 그러면 시점이 안 맞춰. 조용함 옆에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제가 조립해서 한번 가져. 네, 왔습니다. 네, 조용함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게 대부처 대부처고요. 네, 한번 퀄리티를 보죠. 이게 조용함에서 시리즈에서 나온 건데 찜이 안 붙이죠. 아, 제가 이거 하나는 그냥 안 했습니다. 너무 안 끼워져서. 네, 이거 해부가 됩니다. 금색. 네, 그리고 이거는 그 멋있게 퀄리티가 왜 퀄리티가 멋지죠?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생겼. 그 펄럭이는 것. 이거는 여기에다 그냥 이렇게 걸쳐주시면 됩니다. 아, 센고쿠 이거 안 했을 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걸쳤을 때 크, 센고쿠는 머리가 이상해요. 센고쿠가 인간 인간 열매를 먹은 열매를 먹은 사람인데요. 네, 모델은 대부처입니다. 아니, 부처님인가. 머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아주 자세히 나왔고, 키는 키는 백, 백오십오 밀리미터니까 네, 십오 센티미터에서 오, 오 밀리미터를 또 더한 거죠. 작습, 좀 작아요. 그냥 봐봐요. 제 손바닥이잖아요. 자, 박스, 아, 손바닥.
제 손바닥이랑, 제 손바닥이랑 같은데요? 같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옥션에서 반프레스토 정품 조용왕 시리즈, 어, 센고쿠 대부처, 음, 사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했고요. 옥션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게 반프레스토에서 구매하면 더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조용왕 시리즈는 이렇게 싸, 싸죠? 네, 조용왕 시리즈는 원래 쌉니다. 제가 그냥 옥션에서 사서 좀 비쌀 뿐이지. 그래서 제가 어제 피규어 구매해서 오늘 왔습니다. 아니, 어, 아니, 그,
어저께.
그, 일요일날 구매해서, 음, 오늘 왔네요. 내일 올 줄 알았는데, 네. 퀄리티가 아주 좋죠. 이게 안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다음번에는 금사자 십 킬로그램 한번 사서 해볼게요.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뿅.